안녕하세요. 어이구, 수고 많습니다.
안녕하세요.
군산 하면은 간장 게장이 또 유명하고 또 간장 게장을 또 워낙 좋아해가지고 어.
네. 네, 맞습니다. 아, 그러세요?
아니 친구들한테 어 게장 직접 물어보니까 일로 가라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예, 오늘 한번 맛 좀 보시고 좀 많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.
예, 예, 아 맛있으면은 많이들 오시게 돼 있습니다. 예, 예, 정식으로.
준비해드릴까요? 아, 네. 그럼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예. 네.
아, 이거 완전 통으로 한 마리가 이렇게 딱 나오네.
네네. 유월 달에 잡힌 것이 가장 맛있는 게장이거든요. 그걸로 지금 담은 거예요.
거기다가 지금 보니까 이 알이, 알이 꽉 차 있는데 선별을 해서 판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을 텐데.
선별을 하죠, 저희가. 어, 최대한 뭐 많은 분들한테 그걸 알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또 선별이 좀 꼼꼼하게 해야죠. 저희 간장은 특별한 간장이라서 한번 드셔보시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으면 좋겠어요.
음,
짜지 않죠.
안 짜요. 오,
당뇨에도 좋은 돼지 감자나 음. 이게 늙은 호박을 같이 넣어서 단맛도, 은은한 단맛을 또 냈고, 그러니까 인공 조미료나 이런 걸 첨가하지 않고 깊은 맛을 낸 거죠.
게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좋아하시겠어요.
저희 손님 중에 노부부가 계시는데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오세요.
음, 어, 아니, 안 오실래, 안 오실 수가 없어.
남자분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같이 드시다 보니까 맛있다고.
아, 특히 좋아하시면은, 음, 야.
어, 제 고향이기 때문에 그렇게 낯설지는 않는데, 어, 이렇게 와서 보니까 정말 아주 소중한 곳이구나. 이렇게 하루 이틀을 보내도 손색이 없는 곳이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. 여러분들 시간을 한번 내셔서 힐링이 되는 그런 하루 이틀 보내보시길 바랍니다. 꼭 한번 군산 찾아주십시오.